I don't miss you. I'm a baddie with a bad attitude. Got my girl crew. It's essential to become exceptional, and I just might do all the things that my body wants to. Touch on this, it's cool, it's mindful, demure.
정근이 형의 새로운 컨텐츠 그'GYM'이 알고싶다. 아, 헬스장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헬스장이죠. 원주 오짐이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초청해 주셔가지고 제가 뭐 여기 찾아오셔가지고 찍는다고 하셨는데 뭐 썩 옛날 같지 않아요? 오짐이 아시잖아요. 예, 오짐이 뭐 옛날 같지 않습니다. 그래도 감사하게 찾아와 주셔가지고 촬영해 주신다고 했으니까 재밌게 촬영해 주시고 뭐 여기에 참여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저도 기구 리뷰를 하는 사람으로서 <laughs> 예, 여기서 내가 리뷰해버리면 내 자랑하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편하게 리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냉정하게 해야 되네.
어, 그럼요. 그럼요. 전 그런 거 너무 좋아요.
아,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도 딴 데 가서 냉정하게 하기 때문에 저도 누군가한테 냉정하게 예, 이렇게 이야기 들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 누군지 아시죠?
네.
아, 오지는 오짐의 오관장입니다. 예, 저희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예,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열심히 오늘 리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짐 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한번 둘러봤는데 이 패드가 거의 이렇게 사선으로 누워있는 패드이기도 하고 장력 자체가 일정한 것 같아요. 안쪽에 잡고 하면은 아무래도 운동할 때 그립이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안쪽 근육에 자극이 되는데 견갑골 안쪽 능형근하고 승모 아래쪽까지 자극이 되고, 또 이렇게 위에를 잡고 하면은 사용 용도에 따라서 후면 삼각근 운동도 같이 되고, 팔꿈치를 들어서 뒤쪽으로 그냥 꽂으면은 아, 등 상부에 자극이 기가 막히게 올 것 같습니다. 이 머신 같은 경우에는 탐이 날 만큼 궤적이 좋네요. 하, 그리고 오짐 같은 경우에는 딱 들어왔을 때부터 아, 여기는 진짜 운동하는 곳이다 라는 느낌이 확 드는 게 회원님들 자체 분위기도 좋고 그 센터 분위기라고 할까요, 해야 될까요? 아이덴티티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면은 완전 미국 감성 아닙니까 이거? 제가 진짜 갖고 싶은 로우 머신 중에 하나인데 스트라이브 로우, 얘는 이제 벨트 타입으로 돼 있어서 장력 자체가 다릅니다. 전국에 스트라이브 핏 머신이 들어가 있는 곳이 제가 생각에는 열 곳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올림피아 메인 스폰서, 이게 대한민국의 자랑이죠. 유텍. 아래 안쪽으로 당길 때는 이렇게 돌아가는 머신. 그리고 두 개를 잡고 해서도 안쪽으로 돌아가는 머신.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가면 좀 더 수축감이 좋나요?
얘가 아무래도 안쪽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보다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끝까지 수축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케이블로 많이 아시죠? 케이블로 이렇게 몸통을 회전하지 않고. 유텍에서 엄청 잘 만들었죠? Standing lateral raise machine. 아, 좋습니다. 이건 잘 없는 머신이라고 사용감이 정말 좋은 이제 삼십 도 incline fly. 얘는 이제 여기 부분이 이제 이두 쪽에 걸쳐놓고 하는 거라서 전완근의 부담이나 이두의 부담이 없어서 와, 가져갈 때 마지막까지 수축감을 가져갈 수 좋습니다. 와, 들어서 한 번 더 밀어주면은 안쪽까지 수축을 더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밀어주는 느낌. 어우,
어떻게 가져가십니까?
와, 씨. 근데 여기는 가져가면 경보음이 울릴 것 같은데. <laughs> 와, 씨. 왜 요즘에 이렇게 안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와, 이 머신 진짜 좋은 것 같아. 하, 진짜 공간 활용을 정말 잘했네. 케이블 이렇게 있고, 얘는 사이벡스 케이블 있고, 와, 이 감성 진짜 여기 보니까 와, 운동 진짜 하고 싶은데 여기. 어, 어느 센터를 다녀보시더라도 그 센터만의 아이덴티티가 정말 있어야 되는데, 여기의 색깔은 진짜 운동의 본질을 둔 센터입니다. 그리고 와, 이, <laughs> 정말 이 뭐야?
와, 감, 감성.
이거 미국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그리고 이렇게 이런 게 진짜 너무 갖고 싶어요. 너무 활용도가 높잖아.
무슨 머신이에요?
얘는 hanging leg raise 이거 아니야?
아, 아, 우와.
이거 좋은데?
오.
좋아, 한번 해봐. 내가 카메라 들게. <laughs> 아씨,
우와.
이거 하나는 가져가도 모를 것 같은데?
이 정도, 요 정도 사이즈면 충분히
와, 이건 몰래 가져가자. 이건 안 되겠다. 이거 차 부르자. 덤벨 보면은 와, 백오십 파운드인데? 아, 백오십 파운드 한 육십 킬로그램 아닌가?
그 정도 돼요.
어, 한 칠십 가까이 되네. 또 이쪽에는 이제 chest, 바디마스터 chest. 이거는 벨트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케이블과는 완전 다르게 장력이 완전 다릅니다. 이제 바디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와서 다 써봤는데, 와, 진짜 여기 핀블록도 봐봐. 크롬. 아마 이거는 이제 있는 그대로 가져오셨을 거예요. 옛날 이제 오, 오래된 machine, old school machine 같은 경우에는 그 장력에서 주는 자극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내리면 내릴수록 부하가 더 걸리는. 보면 여기서 캠이, 캠이 모양이 달라서 이제 가변 저항을 주는 것도 아닌데, 이제 내릴 때마다 무거워지는 게 클래식한 머신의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짐네코. 짐네코 풀오버는 안 해봤는데, 아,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또 선택한 이유가 있겠지?
와. 그리고 pullover가 팔꿈치를 대고 하는 pullover도 있지만 이렇게 덤벨로 하는 pullover 느낌으로 하는 pullover도 있는데, 아, 이 머신 같은 경우에는 진짜 컴팩트하고 정말 사용감이 좋네요. 아까 써보고 조금 그 자유도에서 놀랐던 머신인데 아틀란티스 fly, decline fly 용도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와, 아틀란티스 이제 rear delt pec deck fly가 엄청 좋은데 rear delt pec deck fly만큼 사용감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아틀란티스 머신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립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있어서 운동하면은 아, 궤적이 정말 좋은 머신. 아, 이 좋죠. 얘는 어, 뭐 비슷한 머신은 있지만 이렇게 one arm dumbbell row를 할 수 있는 케이블로 하는 머신이고, 이렇게 잡고 손을 잡아 놓은 다음, 와, 왜 이걸 두는지 알 것 같네. 진짜 허리에 부담이 좀 적고 케이블에서 오는 그 꾸준한 장력 때문에 등 수축감을 좋게 만들 수 있는 머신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옆에 notched chin dip이 있고, 아틀란티스 long pull. 이 long pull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발을 여기 올려놓고 해야 되고, 여기 올라가서도 사용해도 되는 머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머신이 이제 유택에도 있죠. 각도 조절이 가능한, 여기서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해도 되고, 또 무게를 더 올리게 되면은 다리를 위에 올리고. 와, 아, 근데 확실히 그냥 long pull이 그냥 long pull이 아니라 위에 올려놓고 하니까 훨씬 더 광배근 자극을 하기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프리모션 케이블이 있고 이렇게. 아, 그리고 또 이거 제가 갖고 싶은 머신입니다. 짐레코 T-bar row. 얘 같은 경우에는 와, 진짜 T-bar row에서 한 뭐 삼 대장 정도 되지 않을까? 무게감도 좋아서 여성분들이 사용하기도 좋고, 또 기본 T-bar row 같은 경우에는 이 가슴 패드가 짧거나 해서 허리가 부담이 많이 되는데, 얘는 가슴 패드가 이제 아래쪽 허벅지까지 다 있어서 운동할 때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이제 여성분들도 쓰기 좋은 머신이네요. 또 얘는 스토리가 있는, 관장님이 말씀하시는데 얘는 한국에 처음으로 들어온 머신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오짐 색깔에 맞게 하얀색에 빨간색, 여기 이거 한국에 아마 하, 하, 이 색깔로 되어 있는 거 한 대밖에 없다고 하십니다. 그래도 한번 사용해 봐야 되겠죠. 아, 우리 센터 머신이 있는데 느낌이 같아야 되는데 이게.
와, 명기 명기. 아, 파나타에서 제일 일 순위 머신을 꼽자면 가슴에서는 예, 파나타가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짐에서 이게 엄청 오래 있는 거니까 인정받는 머신이고, 얘는 유텍 어드밴스 incline chest인데, 얘는 예전에 있던 머신은 이제 그립이 이제 얇았는데 얘는 커스텀이 되어서 그립이 두껍게 나온 머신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facelift가 된 머신이죠. 얘는 범이형이 사용하는 이제 레버리지 로우. 얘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보셔도 아시겠지만 똑같이 시트가 포지션이 앞으로 쏠려 있어서 어 조금 더 운동을 할 때 너무 뒤로 누워서 하지 못하게 T-bar row처럼 이제 체스트를 서포트를 받으면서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부터 이제 스트라이브가 싹 있는데, 스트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벨트 장력이 남다르기 때문에 하체 라인 중에서 어 저는 뭐 여기 lying leg curl이 있고 이제 사이벡스 이글 glute가 있고 seated leg curl하고 익스텐션이 있는데, 이거 seated leg curl이 보통 이제 얘가 한쪽에 있어서 이제 많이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조금 어 틀어지는 경우가 생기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이렇게 굴박하게 있어서 틀어짐 없이 사용감이 끝까지 좋을 것 같고, 제가 지금 있는 포지션이 완전 뒤로 박혀 있어요. 이렇게 고관절이 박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깊게 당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보통 다른 머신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어, 기-, 기둥이 있거나 해서 끝까지 못 당기는데, 아예 스트라이브는 보통 여기서 끝인데 더 당겨도 돼. 종아리가 시트에 닿을 만큼. 하, 근데 어, 스트라이브는 어, 이두도 좋고 로우도 좋고 X컬이 정말 좋지만, 이 익스텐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요즘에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신형으로 나오는 프라임 익스텐션이 있는데, 프라임 익스텐션하고 또 느낌이 달라서 와, 소리가 와, 이 끝까지 던져도 안 날리구나. 대충 해도 그냥 자기 올 만큼. 와, 주환 이거 가져가야 된다 진짜. 이거. 몰래 몰래 가져가야 돼. 저기 지금 헤드셋 끼고 있는데 쿵쾅쿵쾅 해도 모를 것 같은데. 어, 들리나? <laughs> 저 노래 안 나오는 거 갑자기 쳐다보길래 놀랬네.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는 얘 두 개. 뭐 dips, 스트라이브 dips, shoulder, chest, 그리고 플렉스 스미스, 사이벡스 클래식 버전 스미스, 그리고 런닝머신이 없습니다.
아,
천국의 계단으로 다 있어요. Stepper 있고 자전거, 런닝머신 없는 센터가 없잖아요.
맞죠?
근데 이, 이, 이 센터만의 아이덴티티가 확실해. 우리 센터에 런닝머신 빼내면 안 되겠지?
회원님들의 반발이.
<laughs> 런닝머신이면 저 회원님도 같이 가, 나가실 것 같아요. 이 머신 있는 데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이거랑 비슷하게 이제 카피한 머신은 많지만 이게 저는 오리지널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와, 한국에 한 대밖에 없는 머신 같습니다.
어, 약간 monster glute라고 많이 부르지 않나요?
어, glute 이게 진짜 오리지널 같아.
어,
나도 예전에 영상에서 본 것 같은데 이런 게 있어야 진짜 센터가 특색, 색깔이 있는 거지. 이 배려가 아예 없이 아스날 hip thrust, 여기는 이렇게 그냥 바로 가다 버리네 그냥. 음, 이 센터에 엉덩이 머신이 엄청 많아.
음.
여기도 엉덩이, 여기도 엉덩이, 저기 kickback도, 그리고 in-out high 콤보도 있고. 그리고 와, 이거 이 머신은 진짜 바디마스터만의 주는 베어링의 느낌이 와, 이게 소리, 소리 때문에 운동을 더 하고 싶은데 하, 뭐 설명 안 할 수 없는 머신이라. 이 바디마스터 머신, 얘는 약간 이제 앉아서 엉덩이 쪽으로 타겟을 하는 이제 머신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것도 똑같이 벨트 타입으로 돼 있어서 목의 장력이 남다를 것 같네요. 그리고 힙 프레스는 회원님이 하고 계시지만 힙 프레스 중에 가장 좋은 이제 로저스 hip press, 제가 꼽는 힙 프레스는 얘가 일 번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뭐 말이 필요 없는 머신이죠. 사이벡스 클래식 레그 프레스, 사이벡스 클래식 스쿼트 프레스, 그리고 사이벡스 클래식 핵 스쿼트. 이게 너무 좋은 머신이지만 이제 많은 채널에서 이제 리뷰가 됐었고 이제 많이 알려진 머신이니까 좀 희소성이 있는 머신. 여기 제가 갖고 싶은 머신 중에 하나인 pendulum, 뒤에 무게를 꽂아서 이제 중량감이 더 있게 운동할 수도 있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 카운터 밸런스를 꽂아서 무게 조절을 해서 운동할 수 있는, 뭐 밴드를 걸치지 않더라도 여기 무게를 꽂아 놓으면 조금 더 가볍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다른 이제 pendulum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많이 흔들리는 편인데 얘는 그냥 들어가면은 꽉 끼어. 이렇게. 와, 이 깊게 앉아도 흔들리지가. 우와! Pendulum 스쿼트를 이제 센터에 넣는다고 하면 얘가 컴팩트하기도 하고 흔들림도 없고 자극을 가장 이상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pendulum 스쿼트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제가 무게를 꽂았는데 십오 킬로그램인데 핵 스쿼트 한 다섯 장 꼽은 것처럼 무게감 있네. 이거 보면 알겠지만 콩판 두 개밖에 못 꽂아. 그냥 얘는 무게 꽂으면 죽는다. 그러니까 많이 꼽지 마라. 그리고 여기 리얼리더 오피셜 센터답게 여기 선풍기가 이제 리얼리더로 있습니다. <laughs> 제가 또 사용을 해봤는데 플렉스 T-bar, 아, 얘는 이제 발판 각도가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허리에 부담이 적고 앞으로의 쏠림이 적어서 무게를 다루거나 허리에 부담이 적은 T-bar로, standing T-bar row machine이고, 아마 standing T-bar row에서 일 tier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깨알, 깨알 운동.
어, 뭐, 뭐, 뭐 어디 운동하는 거야?
뭔지 알아 이거? <laughs> 여기
아, 아,
이 앞쪽 운동. 여기 어디야?
전경골근?
오!
전경,
오, 오. 안 해?
마, 맞아요?
와, 씨. 이렇게 전경골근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발목이나 이제 무릎에 저는 부상을 줄일 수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부가적인 운동을 해주면은 부상 예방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와, 씨. 이렇게 공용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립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T-bar로 하는 이제 그립도 따로 있네요. 이쪽은 아예 안 보이니까 챙겨가도 모르겠는데? 이게 원조잖아. 이게 프라임 그립도 여기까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진짜 이건 성격에서 나오는 수직 광이야, 광. 그리고 여기는 라이퍼 같은 경우에는 뒤, dual로 되어 있는 거지만 얘는 싱글로 되어 있는 lat pulldown. 그리고 얘 범이 형이 사용했나 이것도?
맞습니다.
아, 범이 형이 즐겨 사용해서 이제 인기가 많았던 많은 피차크 벨트 스쿼트, 이렇게 잡고 그립을 연결해서 stiff dead를 해도 되고, 여기서 벨트를 걸어서 벨트 스쿼트를 해도 되고, 이렇게 잡고. 우리 센터에도 이제 벨트 스쿼트가 있었는데 생각보다 사용 안 하셔서 뺐는데 다시 넣고 싶은데. 그리고 상징과도 같은 오짐의 상징과도 같은 저도 갖고 싶은 레버리지 chest press. 저희 센터에는 이제 flex leverage chest press가 아니고 그냥 레버리지 chest press가 있는데, 기회가 된다면 저는 이제 구할 수가 있다면 레버리지 chest press를 구하고 싶습니다. 와, 그리고 우리 센터에 이거 들어오면은 가슴 운동 재밌을 것 같잖아?
아, 가슴 운동 끝장이죠, 그러면.
아, 이거는 분해가 안 되나? 근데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나 이제 신규로 보시는 분들 중에 flex leverage chest나 flex leverage를 써보신 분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근데 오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flex leverage chest, incline, shoulder까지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동해를 가시거나 이제 강원도 원주에 오실 일 있으면 오짐으로 와서 이제 운동을 하시면은 진짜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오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와, 제가 방금 말씀 못 드렸는데 또 이거 있네. lat pulldown이 싱글로 되는 거, 이 같이 해서 당길 수도 있지만 얘를 한 개씩 이렇게 당길 수 있는, 이게 또 명기죠. 와, 공간 활용 봐봐.
와, 공간 활용까지 잘 할 수 있고 이 머신 같은 경우 진짜 갖고 싶네. 이제 오짐 같은 경우는 오짐의 상징과도 같은 flex 레버리지 체스트 라인과 숄더 프레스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강원도에 오실 일이 있거나 이제 새로운 자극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오짐을 한번 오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관장님이 이제 얼굴 생김새랑 다르게 지금 아주 순할 때거든요. 순한 맛이거든요. 지금 와서 이제 사진도 촬영하고 이제 운동도 열심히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GYM'이 알고 싶다를 마치겠습니다. 관장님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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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안 들려? 안 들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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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리는 줄 알고.
네네네. 네네네. 아,
스트라이브 레그 익스텐션하고 레그 컬 제가 이제 차 불러다 상차에서 가져가겠습니다.
네. 예?